아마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사도 요한만큼 예수님을 바로 알고 많이 아는 제자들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 이유가 사도 요한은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그리고 가장 오랫동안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제자였습니다. 이번에 그곳에 가서 예배소를 방문을 했는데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예배소에 모시고 왔어. 원래 마리아는 갈릴리에 계신 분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핍박이 너무 심하니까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어머니를 예배소에 모시고 와서, 또 모르게 모시고 와서 예배소에 아무도 모르게 예수님의 어머니를 모시고 거기에서 예수님의 어머니를 모셨다라는 것을 소개하면서 예수님의 어머니가 머물렀던 장소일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예수님의 어머니를 부탁한 거예요. 요한아, 내 어머니다. 이제는 내 어머니다. 어머니 보소서 아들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요한에게 어머니를 부탁한 거예요. 그때부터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자기 자신의 친어머니처럼 그렇게 모셨다는 것입니다. 이건 에베소에서 목회를 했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밧모섬에 들어가서, 밧모섬, 우리는 이번에 밧모섬에는 가보지 못했습니다만은 밧모섬에는 배를 타고 들어가기가 너무너무 어려운 곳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사도 요한이 그 밧모섬에 들어가서 거기서 예수님을 통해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고, 그리고 그곳에서 죽어서 에베소의 사도 요한의 무덤의 터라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그런 곳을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사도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너무 잘 알았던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기록한 요한복음, 그리고 요한 1, 2, 3서, 요한계시록 보면은 예수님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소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은 예수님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우리들에게 소개합니다. 요한복음 1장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네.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말씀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하나님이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의 영광을 보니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셨는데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가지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하나님이신 말씀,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라는 것을 소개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요한복음 2장에는 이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은 깨어진 잔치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 가나 혼인잔치집에서 그 혼인잔치, 포도주가 떨어진 혼인잔치, 끝이 난 깨어진, 이제 파장이 된 혼인잔치, 그 잔치를 회복시켜 주시는, 그 잔치를 재미있고 즐겁고 흥겹게 만드는 메인 푸드가 되는 포도주를 만들어서 그 잔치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 예수님은 잔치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 여러분, 어떤 면에서 우리 인간이 깨어진 잔치와 같은 자들 아닙니까? 하나님과 멀어져 있고 하나님과 원수되어 있으면은 깨어져도 완전 박살난 것이죠. 우리는 잔치 같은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그 잔치가 완전히 박살난 인생 아닙니까? 잔치가 완전히 깨어진 그런 자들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깨어진 끝이 난 파장이 된 그 잔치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의 잔치가 깨어진 끝이 난 파장이 된 인생의 잔치, 예수님을 통해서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은 깨어진 잔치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시다 라는 것을 소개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한복음 3장에는 오늘 우리가 읽은 니고데모 사건, 4장에는 또 수가성의 여인, 사마리아 여인의 사건을 소개시켜 주는 거예요. 요한복음 3장 니고데모 같은 사람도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요, 바리새인이요, 관원이요, 산헤드린 공회원, 유대인 가운데 최고봉인 니고데모 같은 사람도, 니고데모 아니라 니고데모 할아버지라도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으로 거듭나야 그리스도인이 되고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유대인 중에 유대인, 바리새파, 관원, 이런 사람이라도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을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또 4장에 사마리아 여인, 사마리아 여인, 인간 가운데 가장 낮고 천한 비천한 여인, 남편을 5씩이나 바꾼, 그것도 이방 여인, 사마리아 여인, 이렇게 보잘것없고 낮고 천한 이런 사람도 예수님만 만나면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예수님만 만나면. 이것을 소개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한복음 5장에는 38년 된 환자, 38년 된 환자, 성전 베데스다 못가에 38년 된 환자, 절망적인 환자 아닙니까? 그 38년 된 환자, 그런 환자도 우리 예수님께서 찾아가시니까, 예수님이 만나주시니까 그 자리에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그동안 물이 통하면은 먼저 들어가면은 낫게 된다는 유대교, 그거 믿을 수도 없는, 그게 될지도 안 될지도 모르는 그 내려오는 이야기만 믿고 거기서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그 38년 된 환자. 네. 오늘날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게 전부 다 그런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38년 된 환자라도, 그런 자라도 예수님을 만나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회복되고 고침받고 치료받더라는 거예요. 그것을 사도 요한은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오늘 니고데모 사건을 통해서 1절에서 8절 사이의 니고데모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구원의 소중한 진리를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3장 1절에 니고데모를 소개하지 않습니까? 3장 1절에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여기 바리새인, 유대인, 지도자, 이 지도자 관원입니다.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입니다. 유대인, 바리새인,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 지도자. 이것은 유대인 중에 유대인입니다. 유대인 중에 최고봉입니다. 이런 니고데모라도 거듭나야 된다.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라도 오늘날 뭐 박사학위 5개를 가지고 있든 무슨 어떤 사람이든 어떤 사람이라도 뭐 할아버지가 목사고 아버지가 목사고 뭐 그 아들이라도 어떤 사람이라도 성령으로 거듭나야만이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거듭나야만이 영적인 눈을 뜨게 되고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게 되고 믿음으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니고데모가 어느 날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다. 물론 시간적으로 밤에 찾아왔겠죠. 왜? 니고데모는 당시에 유대인, 바리새인, 관원이었으니까 자신의 어떤 지위, 또 자신의 신분, 체면 이런 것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당시에 높은 지위에 있었던 사람들은 종교 지도자나 제사장이나 이런 높은 지위에 있었던 사람들은 다 예수님의 반대편에서 예수님을 욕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니고데모는 유대인이었고 바리새파였고 관원이었는데도 뭔가 마음에 이상한 생각이 들었어요. 이 선택받은 사람이죠. 이게 복받은 사람이죠. 여러분, 마음속에 깨름직한 게 있어야 됩니다. 마음속에 뭔가 부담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이래서는 안 되지. 이게 있어야 됩니다. 이게 없으면요, 어떤 사람이라도 그 양심에 화에 맞은 거예요. 이 니고데모는 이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의 눈치도 있고 체면도 있고 입장도 있고 하니까 밤에, 시간적으로 밤에 예수님을 찾아갔을 거예요. 그런데 영적으로는 니고데모가 밤에 찾아갔다. 이것은 니고데모의 영적인 상태를 우리들에게 암시해 주는 거예요. 영적으로 어두웠다는 거예요. 니고데모, 유대인이었고 바리새인이었지만 관원이었지만 영적으로는 캄캄한 어둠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날도 교회 목사지만 영적으로 어두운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장로 권사지만 영적으로 어두운 사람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 예수님은 빛이라고 소개하십니다. 빛. 예. 영적으로 캄캄한 흑암 속에 있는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 다 영적인 흑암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예. 요한복음 1장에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어둠이 알지 못하더라. 세상은 어두움이에요. 예. 니고데모 같은 사람도 어두움이, 영적으로 어두운 사람입니다. 교회를 다니고 교회에 어떤 직분을 갖고 있는 사람도 영적으로 이런 종교인처럼 영적으로 어두운 사람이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빛입니다. 예수님은 빛이에요. 요한복음 8장 12절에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님이 빛이다. 여러분, 예수님을 여러분들은 만났고 그 예수님을 만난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의 빛이 비춰졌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여러분들의 영혼이 밝아졌고 여러분들의 인생의 길이 보이기 시작합니까? 예수님이 인생의 빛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인생의 빛. 네. 오늘 니고데모는 어두운, 영적으로 어두운 사람이었는데 빛 되시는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거예요. 이게 복이지요. 네. 니고데모는 어두움이었는데 빛 되시는 예수님을 찾아왔다. 이게 니고데모의 축복. 그 반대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대되는 그 빛 가운데 있다가 어두움 속으로 가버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예. 요한복음 13장에 보면 빛 대신 예수님과 함께 있던 가룟 유다가 예수를 배반해서 나갔다. 배반하고 나갔는데 나가니까 밤이었더라. 그렇게 소개합니다. 13장 요한복음 13장 30절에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르라. 밖에 나가니까 밤이더라는 거예요. 밤 속으로 간 거예요. 어두움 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세상에는 어떤 자격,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도 예수 없으면, 거듭나지 못하면 그는 어두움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두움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비참한 사람입니다. 불행한 사람입니다.
니고데모가 영적인 어두움 속에 있던 이 니고데모가 빛 되시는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주님, 선생님, 제가 어떻게 해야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있습니까? 제가 어떻게 해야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까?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너는 거듭나야 된다. 거듭나야 된다. 네. 아니, 어떻게 거듭날 수가 있습니까? 사람이 어머니 뱃속에서 한번 태어나면은 아니, 그것을 태어나지 어떻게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태어납니까? 아니, 거듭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어떻게 거듭납니까? 어떻게 두 번 태어날 수 있습니까? 육으로 태어나는 것은 한 번이고, 그리고 두 번째 태어나는 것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영적으로 거듭나야 된다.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여러분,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는 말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이거 이해가 돼야 돼. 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물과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된 거예요. 네. 이 거듭났기 때문에 영적인 눈이 띄어진 거예요. 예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거예요. 성경에는 이 거듭남에 대해서 여러 곳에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거듭남의 중요성에 대해서 아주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강조하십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거듭난 자에게 산 소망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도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거듭나게 하는 것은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도구로 우리의 영혼을 거듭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세상 말로 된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어졌다는 거예요. 디도서 3장 5절에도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시나니, 거듭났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의 어떤 행위, 의로운 행위로 되지 아니하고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예수님의 은혜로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가 거듭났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거듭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중생의 체험이 정말 중요하다고 우리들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중생의 체험, 거듭남의 체험. 네. 왜냐하면 우리 믿음의 시작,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 거듭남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듭남으로부터 우리의 참된 신앙이, 참된 믿음이 시작되는 거예요. 마치 한 사람이 모태에서 태어나면서 그의 인생 여정을 시작하는 것과 같이 거듭남을 통해서, 거듭남으로부터 우리의 참된 신앙생활이, 믿음 생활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런 질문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당신은 거듭난 그리스도인입니까? 당신은 정말 거듭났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데, 그 질문하는 참된 의도는 당신은 교회 다닙니까? 당신 교회에 예배에 참석합니까? 라는 그런 신앙생활에 관해 묻는 것이 아니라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에 관해서 묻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실존에 대한 질문인 것입니다. 당신은 정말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당신은 정말 구원받은 사람입니까? 라는 질문이, 교회 다닙니까? 뭐 예배 참석합니까? 그런 질문, 그거는 지엽적인 질문이에요. 당신은 거듭났습니까? 라는 질문은 당신은 정말 구원받은 사람입니까? 당신은 정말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오늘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유대인이었고 바리새인이었고 관원이었던 유대인 중에 최고봉이었던 니고데모에게 너는 거듭나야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우리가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에게 하신 말씀처럼 우리에게는 말씀하시지 않는다는 그런 확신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거듭난 확신이 있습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여러분들은 모두가 다 거듭난 분인 줄로 믿습니다. 거듭난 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내가 거듭났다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내가 거듭났다는 증거. 딱 한 가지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 용서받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야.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어. 구원의 확신이 있으면 거듭난 사람이에요. 예수님은 베드로가 고백한 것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4대 성인이 아니라 예수님은 그리스도시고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님은 참된 하나님이시고 참 하나님이시고 참된 인간이십니다. 라는 것이 내 마음속에 믿어지면 나는 거듭난 사람이에요. 그리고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신다. 성령님이 계신다. 우리 성령님이 계신다 라는 것도 그냥 고백적인 증거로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신다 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실제적인 성령의 간섭, 성령의 감동, 성령을 쫓아 살아가는 삶이 있는 그리스도인, 이런 자면 거듭난 자입니다. 이런 그리스도인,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런 그리스도인이 모인 공동체는 초대교회 다락방 공동체와 같은 공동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로마 제국도 거꾸로 뜨릴 수가 있습니다. 로마 제국도 항복시킬 수가 있습니다. 성령에 붙잡힌 공동체. 그러나 로마 제국의 보호를 받는, 로마 제국 안에 있는, 로마 제국의 핍박을 받을 때는 성령 의지하는 다락방 공동체, 로마 제국을 항복시켰지만 로마 제국의 보호를 받는 이런 교회가 되면 그 교회는 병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교회가 쪼개지는 거예요. 동로마, 서로마가 쪼개지는 거예요. 그래서 100년이 안 돼서 서로마가 멸망하는 거예요. 100년이 안 돼서 거대한 괴물이 탄생하는 거예요. 이슬람이 탄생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 늘샘교회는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모인 공동체, 기도하는 공동체, 다락방 같은 오직 성령님만 의지하는 이런 공동체, 이런 교회를 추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심령이 그런 심령이 돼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상한 괴물이 들어오는 거예요. 영적인 암세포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 되면 불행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 우리 늘샘교회 공동체가 정말 성령의 공동체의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